지금 뭐 물가 문제가 또다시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어, 주요 인플레이션 지수가, 어, 게이지가, 어, accelerate 됐다. 지금 이제 급등하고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어, 인플레이션이 월별로 따지면 이렇게 오르락내리락 하고 있었는데 지난번에 살짝 영 점, 어, 마이너스 영 점 일 퍼센트 인플레이션이 좀 떨어졌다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다시 인플레이션이 올라갔다. 영 점 육 퍼센트 올라갔습니다. 그러니까 어, 다시 인플레이션이 올라가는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다. 소비자 물가지수가 이렇게, 이렇다라는 것이고요. 음, 예. 그래서 결국에는 지금 연, 어, 연준에서 여러 가지 정책을 펼, 긴축 통화 정책을 펼쳐서 그리고 고금리 정책을 펼치면서 시중의 통화를 좀 줄이고 물가를 잡겠다라고 애를 쓰고 영 점 칠오 퍼센트를 연속적으로 세 번이나 올리는 아주 과한 행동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인플레이션이 잡히기는커녕 오히려 고공, 어, 행진하고 있다. 이렇게 되는 상황입니다. 오늘, 어, 경제분석국에서 오늘 발표한 바에 따르면은 변동성이 큰 식료품과 에너지 가격을 제외한 개인 소비자 지출, 소비 지출 물가지수 피씨이라고 하는데요. 예, 소비, 개인 소비 지출 물가지수. 이것이 칠월에는 거의 성장하지 않았었는데 팔월에 영 점 육 퍼센트 상승했다는 통계가 오늘 나왔고요. 이것은 많은 경제학자들이 예상했던 영 점 오 퍼센트 올라갈 거라는 것보다 더 올라간 그런 모습, 한 이십 퍼센트가 더 올라간 거죠. 경제학자들 예상하는 것보다. 예, 에폭타임즈에서는 이 소식이 인플레이션이 경제 전반으로 확장되고 있다는 또 다른 신호다라고 보도했습니다. 연준이 예의주시하고 있는 핵심 씨피, 피씨이, 이것도 사 점 구 퍼센트 올-, 아, 올랐다. 이 전년 대비, 전년 대비 사 점 구 퍼센트 올랐다. 근데 이제 핵심 씨피이는 사실은 보통 한 이, 삼 퍼센트 정도에서 움직이는 게 일반적인데 이것도 사 점 구 퍼센트도 굉장히 많이 오르고 있-, 올라 있는 겁니다. 천구백팔십일 년 이후로 가장 높은 인플레이션을 지금 쳐대고 있다. 예, 사십 년 만에 가장 높은 인플레이션이다라고 이야기한 그 수치가 지금 전혀 떨어질 기미를 보이지 않고 계속 그, 어, 높은 자리에서 지금 머물러 있다라는 이야기이고요. 중앙은행이 지난, 지난주에 세 차례 연속 금리 영 점 칠오 퍼센트, 그러니까 칠십오 basis point를 인상했음에도 불구하고, 예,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물가는 잡히지 않고 있다. 연준은 일반적으로 핵심 피씨이를, 아, 굉장히 중요하게 지켜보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 핵심 피씨이가 어디로 향하느냐에 따라서 인플레이션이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를 예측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지금 상당히 높은 수치들을 지금 보여주고 있다는 거고요. 예.
지금 뭐 리치먼드 연방준비은행의 토마스 바킨 총재에 따르면 인플레이션은 현재 광범위하고 높고 지속적이다. 뭐 하나만한 이야기가 지금 자꾸 나옵니다. 예. 지금 인플레이션과의 싸움에서 우리가 승리했다라는 선언을 절대 하지 않을 것이다라는 이야기들이 지금 나오고 있다. 연준에서. 바꿔서 이야기하면 금리가 앞으로도 계속 더 쭉쭉 올라갈 것 같다. 처음에 이야기했던 것보다 훨씬 더 많이 올라갈 것 같다. 지금 올해 말까지 연방 기준금리를 사 퍼센트대까지 갈 거다라는 이야기가 예전부터 있었죠. 현재 삼 점 영에서 삼 점 이오 사이로 지금 조정이 되어져 있는데 이게 연말쯤 되면은 사 퍼센트까지 갈 거다라는 이야기가 지난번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 이게 어쩌면은 더 올라갈 가능성도 지금 이야기가 어, 나올 때가 된 것 같다. 일 퍼센트 금리 인상 이야기 카드를 지금 다시 만지작거려야 되는 상황도 지금 나오고 있다라는 거죠. 지금 Breaking Market News라는 데에서 트위터에다가 올려놓은 이야기를 보면은 또다시 네 번째로 영 점 칠오 퍼센트 올리겠다라는 가능성을 육십팔 퍼센트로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런 이야기가 나오면 실제로 영 점 칠오 퍼센트를 또 올릴 가능성이 큽니다. 지금 삼 점 영에서 삼 점 이오인데 영 점 칠오를 올리게 되면은 그러면은 삼 점 칠오에서 사 퍼센트 사이로 이 연방 기준금리가 올라가는 거거든요. 그런데 요번에 한 번 더 하고 난 다음에 또 한 번 더 있습니다. 연말에. 그러니까 지금 두 번이 더 남아있는데 에프오엠씨 회의가. 에프오엠씨 회의 두 번 동안에 만약에 영 점 칠오를 연속으로 날려버리면 그러면은 이게 뭐 사 퍼센트가 사 점 오 퍼센트까지 그냥 훅 올라가고요. 만약에 야 진짜 안 되겠다, 일 퍼센트 올려야 되겠다 이런 식으로 나오면은 오 퍼센트 가까이 올라가는 상황도 발생할 수 있다. 지금 굉장히 예, 긴장을 해야 되는 그런 타이밍이다. 뭐 이렇게 이야기해 드릴 수 있고요. 근데 이런 현상들이 가스값이 다소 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물건 가격들이 계속 더 올라가고, 올라가고 있다. 아, 이런 이야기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 거고요. 가스 가격이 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물건 가격이 올라가는 이유는 저희가 판단하기에는 인건비 상승이 큰 역할을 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수요 공급의 문제에 있어서는 사실, 어, 금리가 <laughs> 올라가고 시장의 자금이 유통되는 캐시가 줄어들면서 수요 심리는 많이 줄어들었는데 문제는 인건비가 올라가니까 이 소비자 지출 심리가 완전히 땅으로 꺼지지 않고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어, 뭐 미니멈 페이를 더 올리겠다 이러한 그 민주당 사람들의 정책이 오히려 지금 인플레이션을 부추기는 문제를 지금 가지고 있고, 결국에는 인플레이션은 부추기는 정책들이 정부에서는 계속 나오고 연준에서는 인플레이션 잡겠다고 계속 금리는 올리고, 그러니까 인플레이션은 안 잡히고 금리는 계속 오르는 이런 상황이 한동안 좀 저희 눈에 계속 띌 것 같다. 그렇게 되면은 경기 침체는 안 올래야 안 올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되면 경기 침체는 반드시 예약이 되어져 있는 것인데 그 경기 침체의 골이 얼마나 깊을지 저희가 좀 예상이 좀 안 된다.
어, 상당히 심각한 경기 침체로 연결될 가능성이 크다. 어, 이렇게 지금 보여지고 있고요. 그래, 어, 그리고 이제 인건비가 이렇게 minimum wage 같은 게 계속해서 올라가게 되면, 인건비가 상승하면 결국은 어, 기업들 입장에서는 인력을 쓸 수가 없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최근에 뭐 구글이나 페이스북 이런 데서 더 이상 인력, 올해는 인력 채용 안 하겠다라고 발표를 하고 있는데, 결국 사람을 더 채용하지 못하는, 그러니까 일자리가 지금 스톱돼 버리는 상황이 되고요. 그렇게 되면 이제 실업률이 올라가기 시작을 하겠죠. 근데 실업률이 올라가게 되면은 그러면 이제 실업수당을 신청하는 사람들이 늘어날 뿐더러 저소득층이 더 늘어나게 됩니다. 저소득층이 늘어나게 되면 지금 민주당의 여러 가지 복지 정책에 따라서 이 저소득층에 지원되는 지원금도 지출도 더 늘어나게 되죠. 연방정부의 지출이 더 늘어나게 되면 돈이 모자라게 되니까 세금을 더 많이 걷어야 되겠죠. 아이알에스 팔만 명 요원 새로 뽑으니까 그 사람들 막 풀어가지고 여기저기 감사하고 세금 막 걷어들이려고 하겠죠. 그리고 계속해서 또 기본 에, 최저임금은 또 올리려고 하겠죠. 왜? 최저임금을 올리면 기본적으로 세금이 올라가는 거니까요. 저희가 이상엽 회계사하고 어 최근에 녹화를 했는데 그 녹화 내용 요번 주말에 편집해서 다음 주 중에 올릴 겁니다. 그런데 그 녹화 내용 중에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minimum wa-, 그러니까 최저임금을 시간당 십오 불 이렇게 딱 정해서 다 올려놓아, 올려놓으면 그 사람들이 돈을 많이 버는 거로 끝나는 게 아니라 돈을 많이 버는 만큼 세금을 더 많이 내게 만드는 거죠. 최저임금을 올리는 이유는 세금을 더 많이 걷어들이기 위해서라는 것. 예. 이 민주당 정책이 이렇다라는 거. 예. 하여간 그렇습니다. 지금 상황이 예, 지금 이렇게 돌아가고 있다는 건 좀 아셔야 될 것 같고, 경제 상황이 얼마나 더 악해질지는 뭐, 어, 저희가 지금 대책을 좀 세워야 되겠다. 미국 내에서 이렇게 어, 문제가 생기면은 이것이 전 세계 경제에 주는 영향은 더 심각해질 수도 있다. 아직까지는 우리가 피부에 와닿는 경기 침체를 못 느낄 수도 있는데 물가가 올라간다라는 것 외에는 아직은 못 느끼실 수 있는데요. 이러한 상황들이 이제 해가 바뀌게 되면은 분명하게 드러나게 될 겁니다. 제가 염려하는 거는 전 지금부터 미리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보인다라고. 왜? 이러한 건 민주당 쪽에서 나오고 있는 정책들의 잘못된 정책들 때문에 앞으로 이러한 미래가 보인다라고 미리 말씀을 드리는 건데, 제가 염려되는 것은 내년 딱 돼가지고 내년도 들어가가지고 경기 침체, 어려운 경제 상황 이런 것들을 국민들이 피부로 느끼기 시작하는 상황이 됐을 때 그때 가서 민주당 정치인들이 공화당이 다수당 됐는데 나라 개판됐네 이런 식으로 말도 안 되는 얘기를 막 하고 나올까 봐 그게 사실 걱정이 됩니다. 저 미리 알려드립니다. 지금 만들어 놓은 정책 때문에 우리가 내년에 엄청난 고통을 당하게 될 수 있다는 말씀.